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보고등학교 2025학년도 3학년 1학기 기말고사 영어 독해와 작문 출제 예상입니다. 일단은 어쨌든 시험 범위는 수능 특강이에요. 수능 특강이죠. 수능 특강이고 수능 특강에서 총 파트 1, 파트 2, 파트 3이 출제가 됩니다. 이 중에서 파트 1에 해당하는 부분은 수업 중에 진도를 나간 거예요. 수업을 한 거고 나머지는 수업을 안 한 겁니다. 서술형은 없고요. 객관식으로 32문항 출제가 됩니다. 포맷 같은 경우는 3학년 1학기 중간고사와 거의 동일하다라는 게 출제자 피셜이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우리에게 남은 날짜는 하루입니다. 그 전까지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는 저는 모르고 어쨌든 우리에게는 딱 하루의 시간이 주어져 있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시험 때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은 제가 중간고사 보기 전에도 얘기했지만 기본 폼이 수능식이라는 거는 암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수면이 중요하다는 얘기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문제를 풀 때 풀 컨디션으로 시험을 치러야지 시험을 잘 볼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마찬가지로 전날 밤을 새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추천하지 않는 게 아니라 아주 강력하게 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밤을 새게 되면은 32문항에 해당되는 선지조차 독해하기가 힘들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잠은 충분히 주무시도록 하시겠고 총 지문이 80문항 정도가 됩니다. 약 80지문 정도가 돼요. 쉽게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이 공부할 시간이 전날 7시간 정도가 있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아무리 못해도 한 문제당 3에서 4분 이상 투자할 수 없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전날 이 파트에 해당되는 수능 특강을 PDF 같은 걸로 뽑아서 한번 백지 상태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어보세요. 모르는 단어 있으면 체크 좀 하시고 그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이 양재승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였냐면은 통독을 해라 했습니다. 통독. 정독이 있고 통독이 있는데요. 통독을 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은 즉슨 무슨 뜻이냐? 하나하나의 이런 문장에 매몰되지 말아라.
글이 길잖아요. 글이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줄 있다고 치면은 가령 내가 이 부분이 해석이 안 돼. 그런다고 하더라도 그냥 넘어가라는 겁니다. 이 지문을 다 통으로 이해하려고 시도하지 말아라 라는 게 양 선생님 생각이었기 때문에 저는 전날 그냥 여러분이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주제 같은 거를 떠올려 보면서 한 번씩 reminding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전날 절대 밤을 새지 말라는 이야기를 덧붙이고 싶습니다. 지난번에 1등급 컷은 쉽게 말해서 하나 틀린 거라고 보면 돼요. 2등급 컷은 한 4개 틀린 거. 이번 시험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변별을 어느 방식으로 주는지를 여러분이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시험이 중간고사 때보다 기말고사 때가 점수폭이 더 빽빽해요. 난이도가 어려워짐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냐? 학생들이 중간고사 때 이미 유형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간고사 때는 완전 처음이니까 그냥 기본 실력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기말고사 때는 학원계에서도 또 준비를 하고 하기 때문에 비교적 좀 애들의 수준이 올라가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번 영어 시험은 그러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번 영어 시험, 우리 학교에서 출제한 양진 선생님과 이제 양임 선생님의 영어 시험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개로 변별을 줘요. 선지로 변별을 주고요. 어휘로 변별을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을 총망라하면서 이제 시험 범위로 때려박게 되죠. 이런 구조를 취하고 있거든요. 끝내 어휘 어렵게 출제하고 선지를 어렵게 출제해가지고 애를 이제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또한 범위로 압도적으로 찍어 누르기 때문에 애들은 거의 대부분 지문 내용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시험을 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휘랑 선지의 어떠한 난이도가 훨씬 더 체감 난이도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숙지만 제대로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체감 난이도는 훨씬 내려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전날 어려운 거 위주로 보지 말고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통독해 보는 것이 시험을 잘 치는 데 있어서 제일 유리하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선지랑 어휘로 변별을 주기 때문에 제대로 숙지해야지만 될 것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휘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기본적인 실력이에요. 어휘력 콘테스트랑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얼마나 어휘를 깊게 공부했냐가 여실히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날 뭐 이걸 공부한다 그래서 전날 수능 특강에 있는 어휘를 한도 빠짐없이 다 외웠다 그래서 풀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양진 선생님의 어휘 문제 특이 있죠. 정답 어휘는 쉽습니다. 오답 어휘를 일부러 어렵게 줘가지고 애들을 유혹하죠. 그러니까 애들이 보통 한 50% 알고 40% 알면은 40% 아는 걸 정답으로 찍을 때가 많아요. 왜? 아예 모르는 거는 내가 의미를 만들어 버리거든요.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아무래도 훨씬 더 어려운 단어에 신경을 쓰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쉬운 단어들 위주로 좀 컨트롤을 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것이 훨씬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그 다음에 얘기를 할 얘기가 바로 어법인데요. 어법. 어법 모두 고르시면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라는 거예요.
어법 모두 고르시오 같은 경우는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약 4문항 정도가 출제가 될 것 같아요. 지난번 시험이랑 포맷이 똑같다고 했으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4문항이 출제가 될 겁니다. 어법 모두 고르시오의 핵심은 뭐냐면 일단 고정관념을 깨는 거예요. 고정관념을 깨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핵심인데, 예를 들면 이런 거지. 4개는 아니지 않을까? 한 개는 아니지 않을까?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다 깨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이게 논리적으로 틀리다. 수능 어법 풀어본 학생 입장에서 이거는 좀 어색하다. 그럼 무조건 다 틀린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수능식 논리로 접근을 해라. 모두 고르시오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냥 수능 어법 5문항을 푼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쉬울 겁니다. 그래서 아, 네 문제, 네 개까지는 정답이 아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전부 지우고 가장 직관적으로 딱 와닿는 것들을 골라야지 풀 수 있다. 이건 제가 화법과 작문에서 이야기했던 거랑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를 믿고 접근하는 게 가장 중요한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어법 모두 고르시오는 그렇게 타파를 하도록 하자. 자, 마지막으로 무슨 얘기 더 하면 좋을까? 아, 그 지문 읽는 거. 그러니까 지문을 읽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지문을 읽어야 돼요. 지문을 읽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말아야 됩니다. <laughs> 지문을 읽으면 안 돼요. 왜냐? 이 문제의 기조 자체가 그렇습니다. 주제를 찾는 문제가 대부분이에요. 주제를 찾는 문제. 주제를 찾는 문제가 대부분이고 여기에 플러스로 요약을 하는 듯한, 그 다음에 내용을 묻는 요런 식의 형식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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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두 번 이상만 공부할 때 글을 읽어봤던 학생이라면 글을 안 읽고도 풀 수 있어요. 심지어 이 글의 내용을 변형하거든요. 근데 이 변형의 방식이 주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다의어를 활용해서 변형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시험 분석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지문이 완전 새로워 보이거든요. 근데 대충 무슨 내용 읽었던 건 내가 기억이 나. 이런 주제의 글, 가령 뭐 soil erosion, 토양 침식에 대한 글을 읽었던 게 기억나는데 글의 내용이 좀 달라 보이네. 하지만 그 글의 전체적인 주제는 불변합니다. 주제는 바뀌지 않아요. 주제는 바뀌지 않는데 단순하게 단어만 좀 어려운 걸로 바꿔놔서 애들을 혼동시키는 그런 문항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글을 읽지 말고 문제를 먼저 풀고 도저히 모르겠다 그럼 글을 읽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32문항 중에서 25문항 이상은 풀릴 겁니다. 나머지는 글을 읽어도 안 풀린다. 그럼 아니 지문 선지를 봐도 안 풀린다. 그럴 때 글을 읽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푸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문항 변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변형이 이루어지느냐? 말했다시피 다의어랑 추가 이 두 개로 이루어집니다. 다의어 같은 경우는 그냥 쉬운 단어를 어려운 단어로 바꾸는 거예요. 가령 뭐 smell을 scant로 바꾼다든지 sent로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하고요. 추가 같은 경우는 A, B였던 거를 A, B 중 다음에 B prime 이런 걸 추가를 해가지고 지문을 어렵게 바꾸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B prime은 보통 A랑 B와 나오는 내용과 거의 동일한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전체 주제에 영향을 주진 않는다. 32문항이기 때문에 한 문제는 틀려도 된다라는 마인드, 혹은 2등급의 목표라면 두세 문제 정도 틀려도 된다는 마인드로 하나하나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통독하면서 쭉쭉 풀어라. 그리고 나서 시간이 남는다면 뭐 위주로 검토해라? 어법 모드 고르시오랑 고배점 문제 위주로 검토를 해라. 어휘, 여러분이 모르는 어휘는 다른 사람도 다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어휘 문제를 풀 적에도 여러분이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거 위주로 풀어야 돼요. 여러분이 모르고 있는 어휘가 여러분의 바램과 같을 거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여러분이 확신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공부를 하면서 외웠던 어휘들 위주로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다룬 것 같은데 그냥 수능 본다고 생각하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수능 본다고 생각하고 풀자. 나 이거 수능 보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지. mindset 자체를 다르게 가져가지 말고 여러분이 수능 문제를 푸는데 여러분한테 초능력이 생겨서 무려 한 달 전에 수능에 무슨 지문이 나올지 대충 범위를 받아버린 거야. 여러분은 미리 컨닝을 한 거지. 그런 상태에서 남들보다 훨씬 더 우월한 입장에서 시험을 친다는 마인드로 접근을 하세요. 왜? 시험 범위가 너무 많으니까. 분명히 지나치게 지엽적인 문제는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넓게 넓게 나올 거니까 통독을 하면서 공부를 하시고 시험장에 가서도 전체적인 이 글이 가지고 있는 함의가 무엇인가 이런 거 위주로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 출제 예상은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희 아마 마지막 출제 예상이 될 것 같아요. 좀 슬프죠. 여러분의 내신, 그죠? 성보고등학교의 내신 관련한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울고 웃으면서 많이 즐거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나중에 1타 강사로 성공을 하여서 여러분을 메가스터디나 이투스나 대성 마이맥에서 다시 볼 수 있는 순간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